저희 아이들 영어 교육이요? 강요하지 않아요. Just give a little change the way we teach them English. Then they're gonna love learning English. 언어라는 건 공부가 끝이 없기 때문에 반복적인 학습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떻게 지식을 습득하고 빨리 찾아낼 수 있는가가 아이들에게 정말 중요한 능력 같거든요. 그래서 아이들이 영어 책 속 또 우리말 책 속에 들어가서 주인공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. 그래서 방탄소년단 좋아하면 방탄소년단이 빌보드에서 상을 탄 걸 찾아보세요. 뭐라고 소감을 말하나 그런 것도 다 공부가 되거든요.